자, 어쨌거나 오늘의 컨텐츠 하루와 함께하는 고민상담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죄송한데 혹시 이거 근데 컨텐츠 하게 된 이유 설명해도 될까요?
네, 설명해주세요.
회의 중에 갑자기 저한테 "너 다음 주 화요일 날 나랑 컨텐츠 해야 돼." 해가지고 어? 나 2주년 하자.
<laughs>
어, 응. 연이 형이 저한테 합방하자는 거 이게 처음이에요. 이렇게 얘기한 건.
아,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해.
갑자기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"너 나랑 합방해야 돼!"
<laughs> 야, 너 나와. <laughs>
이런 느낌의 합방 제의는 처음 받아봅니다. 좋아요.
<laughs> 이 새끼가? 차 운전 정말 문제입니다. 하루님 도와줘요. 차 운전은 보통 운전면허랑 차가 있으면 할 수 있을 텐데 최근 본 영상에서 150cm 미만은 카시트를 사용해야 한대요. 저희 작고 소중한 143cm 연님이 운전하려고 하면 카시트가 필요할 텐데 운전좌석에 과연 카시트를 달 수 있을까요? 진짜 대가리 부셔줄까요? 아예 하하하하.
형이 어떻게 한번 얘기해 볼래?
이걸 내가 왜 아예.
진정하세요. 오늘 고민 상담소입니다.
이걸 내가 왜 해? 내가 운전하려면 카시트가 필요하잖아. 필요 없어 이씨. <laughs> 그니까.
안 팔아요 그냥. 튜닝용 카시트를 팔 수도 있고 아니면 개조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손으로 엑셀 밟을 수 있어요.
그치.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을 위한 특수한 그런 게 있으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내가 다리가 불편하진 않아.
그치, 키만 불편하지.
하루야, 너도 불편하게 만들어준다니까?
오케이, 다음. <laughs> 나 진짜 우리 형 언젠가 딱 터지면은 멤버들 다 같이 놀러 갔을 때 술 취했을 때 다들 잘 때 사시미 들고 와서 아킬레스건 다 끊어버릴 것 같음.
<laughs>
이제 평등해. 내가 제일 크다.
아, 재밌을 것 같긴 하다. 오케이, 다음.
개 무섭죠 벌써.
<laughs> 연희님 매우 심각합니다. 주말 점심 저녁 추천 부탁드립니다. 맨날 라면만 먹어요.
자, 하루 삼시세끼 육개장 먹었던 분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.
자.
경력직. <laughs>
이거는 이제 하루 삼시세끼를 먹는다기보단 저는 하루 한 끼를 먹었거든요, 라면으로. 근데 한 달 동안 그렇게 먹으면 정신 나간단 말이야. 그래서 육개장 먹고 초코파이 먹고 하루를 버티고 3일차쯤에 이제 짜장범벅 같은 거 먹고 하루를 버텨주면 꽤나 리프레시 되고 좋습니다.
와, 제이 형 감사합니다. 한 사람을 미라로 만들 뻔했어요.
<laughs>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막 심각한 경우는 아닌 것 같아서 점심 저녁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거잖아. 나는 선택지가 없었어. 난 그거밖에 먹을 수가 없었다고. <laughs> 이 사람은 귀찮아서 라면을 먹었을 수 있다.
근데 그건 연인같이 키나 위장이 작아야 되잖아요. 우린 키 커서 좀 많이 먹는데 라고 채팅에서 올라왔어요.
어딨냐? 임시제한 진짜 눌러버린다.
아꼈다가 치킨 시켜 먹을게요. 원기옥 확인. 오케이. 연이 형도 일주일마다 치킨 시켜 먹고 그랬어 그러면은?
아니.
이 형은 보상도 없었어요. 삼시세끼 라면 드시는 거에 감사하십시오.
<laughs> 뭐지?
연이 형은 목표도 없었어요. 그냥 살아야지 하면서 먹었던 거예요.
이거는 뭐지? 이거 매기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?
그치, 형 밥 먹이는 거지.
아니 미친놈아. 씨, 물 먹이는 거잖아 이게. <laughs> 아이들의 사랑놀이 참 재밌구나.
형 사랑해봤어 어렸을 때?
어렸을 때 했지? 어.
오!
방송에서 풀었었는데 난 첫사랑이 되게 웃기게 끝났어가지고 한 달에 막 1000통씩 메시지 주고받고 하는 애가 있었거든.
되게 알 많았나봐요.
거의 다 썼지 걔한테. 근데 걔를 예전부터 좋아했던 내 친구가 한 명 있었어. 그래서 내가 걔랑 사귀면은 관계가 악화될 것 같아가지고 문자로 간단하게 그냥 너 좋아하는데 다음에 볼 때는 그냥 친구로 만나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끝냈음.
이야, 친구 2명 연속으로 없애는 법. <laughs>
아니야, 걔랑도 그냥 잘 지냈고 좋아했던 그 친구도 그냥 잘 지냈음.
사귀었어? 형 친구랑.
안 사귀던데?
뭐야!
그 새끼 계속 고백도 안 하고 그냥 멀리서 좋아하기만 하던데 씨발.
뭐야, 연이 형이 2명이었누. 역시 친구는 서로 맞는 부분이 있어야지 친구가 된다고. <laughs>
어쨌거나 뭐 제 첫사랑 그따구로 끝났습니다. 예.
와, 내가 둘 다 그냥 와드 박아놓고 그냥 간 거 아니야.
걔는 근데 표현을 안 했어. 내 마인드는 그거였어. 이거를 고백을 안 하면 나중 가서 어차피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고백은 하되 친구로서만 지내자 하고 끝냈어가지고.
그래, 그래도 형이 행복했으면 됐어.
난 그 이후로 고딩 때 연애했는데?
어쩌라고요. 다음 질문.
<laughs>
<laughs>